안녕하세요. 여러분, 만약에 코스피가 6천까지 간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최근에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운 우리 증시를 두고 한 글로벌 투자은행이 바로 이런 대담한 예측을 내놨습니다. 오늘 이 놀라운 전망의 근거가 뭔지, 또 그 이면에는 어떤 기회와 위험이 숨어 있는지 같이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드디어 코스피 지수가 꿈의 숫자라고 불리던 4100선을 뚫었습니다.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그야말로 역사적인 순간이 바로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만약 이 4100이라는 숫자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정상이 아니라 훨씬 더 높은 봉우리를 향한 출발점이라면 어떨까요? 어쩌면 진짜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대체 뭐가 이렇게 시장을 뜨겁게 달군 걸까요? 이 거대한 상승장의 불씨를 당긴 건 바로 시장의 분위기를 한순간에 바꿔버린 하나의 중요한 국제 협상이었습니다.
바로 최근에 타결된 한미 관세 협상입니다. 이 소식 하나가 시장에 짙게 깔려있던 불확실성이라는 안개를 그냥 한 방에 싹 걷어내버렸어요. 투자자들 마음에 아주 강력한 확신을 심어준 거죠.
이 협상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나라 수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자동차에 대한 미국 관세가요, 25%에서 15%로 크게 낮아진 겁니다. 이건 단순히 자동차 회사들 돈 더 번다는 차원을 넘어서 한국 경제 전체에 엄청난 활력을 불어넣을 거라는 강력한 신호탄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 관세 협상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시장을 진짜 흥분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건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세계적인 투자은행 JP모건이 내놓은 아주 충격적인 보고서 한 편이었습니다.
JP모건이 뭘 제시했냐면요. 코스피의 기본 목표치를 현재보다 훨씬 높은 5천으로 잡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만약 시장이 정말 강세 흐름을 타면 무려 6천까지 도달할 수 있다. 이런 파격적인 전망을 내놓은 겁니다. 지금 지수에서 거의 50%는 더 오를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니, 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이런 숫자를 얘기하는 걸까요? 그 근거가 이 한 문장에 딱 담겨 있습니다. 한국 시장의 상승 잠재력은 명백히 실체가 있다. 이건 그냥 좋을 것 같다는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데이터를 근거로 한 확신에 가깝다는 뜻이죠.
자, 그럼 그 자신감의 진짜 속내, 그 핵심적인 이유가 뭘까요? 바로 한국 시장의 오래된 숙제, 고질병이라고 불렸던 게 드디어 해결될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게 뭐냐면요. 비유하자면 이런 거예요. 내용물은 진짜 명품인데 포장지가 너무 촌스러워서 제값을 못 받는 거죠. 우리 기업들이 실제 가치보다 낮게 평가받는 현상을 말하는데 드디어 그 포장지를 바꿀 때가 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JP모건의 생각은 딱 이거예요.
정부가 지금 추진하는 여러 정책들이 바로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낡은 포장지를 뜯어낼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엄청난 변화가 아직 주가에는 전혀 하나도 반영이 안 됐다고 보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들의 낙관론의 심장인 셈이죠.
물론 이렇게 좋은 얘기만 있을 순 없겠죠. 동전의 양면처럼 기회가 있으면 당연히 리스크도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도 한번 제대로 짚어보겠습니다.
JP모건은 특히 이런 분야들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글로벌 수요가 탄탄한 메모리 반도체, 그리고 기업 가치 개선의 혜택을 볼 금융이나 지주사들, 또 수출이 잘 될 걸로 기대되는 방산, 조선, 전력설비 같은 분야들을 콕 집어서 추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장밋빛 전망의 반대편에는 아주 짙은 그림자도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런 경고가 나오고 있어요. 아니, 올해 들어서만 70% 넘게 폭등했는데 이건 누가 봐도 과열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숫자는 정말 좀 섬뜩하기까지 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빚을 내서 주식에 뛰어든 돈, 우리가 흔히 빚투라고 하죠. 그 규모가 무려 25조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 시장이 얼마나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명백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결국 현재 우리 시장은 뭐랄까 거대한 갈림길 앞에 딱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쪽에서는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풀리면서 코스피 6천까지 간다는 전례 없는 기회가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25조 원이라는 빚이 만든 거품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심각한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과연 한국 증시는 이 갈림길에서 어느 쪽으로 방향을 틀게 될까요? 그 답은 오직 시간이 알려주겠죠.